그날 제 몸에 조선의 문장이 새겨졌습니다. 노래 한 곡이 제 인생 전체를 바꿨습니다. 16의 저는 그저 노래가 좋았을 뿐인데 두 남자가 와서 말했죠.
특별 임무를 맡게 될 거요.
그리고 그날 밤 한 남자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 순간 심장이 얼어붙었습니다. 기쁨조, 처음엔 그 단어조차 몰랐습니다. 하지만 곧 알게 되었죠. 말하지 않는 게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걸요. 안녕하세요. 사연사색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사연 시작합니다. 제 이름은 최선혜입니다. 지금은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조용히 살아가는 30을 넘긴 탈북 여성입니다. 이 이야기를 꺼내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 묻어둔 기억을 끄집어내는 일은 마치 내 살을 도려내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말해야 할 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군가는 알아야 하니까요. 저 같은 여성이 어떤 대가를 치르며 목숨을 걸고 자유를 찾아 떠났는지를요. 그리고 어딘가에 아직 갇혀있을 이름 없는 소녀들을 위해서라도요. 저는 평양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부터 노래가 좋았죠. 골목길을 걸으며 흥얼거리던 민요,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던 혁명가요, 그리고 어머니가 낮은 목소리로 불러주시던 자장가까지. 그 모든 소리가 제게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언어였습니다. 16살이 되던 해 저는 평양예술학교에서 성악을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순수하게 노래를 사랑하는 소녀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예술가를 꿈꾸며 매일 목소리를 갈고 닦았죠. 특히 저는 조선의 위대한 지도자 김정은 동지 앞에서 노래를 불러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가장 큰 꿈이었습니다. 그 꿈을 향해 노력하던 중 저는 평양에서 열린 전국 노래 경연대회 중학생 부문에 출전해 성악으로 은상을 받았습니다. 무대에서 조국 찬가를 부르며 상을 받은 그 순간 제 노래가 체제의 위대함을 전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학교에서는 늘 우리에게 최고 존엄을 위해 목소리를 바치라고 가르쳤고 저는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노래로 북한의 위대함을 찬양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미 그때부터 공부와 음악 분야의 두각을 나타내서 학교에서도 주목받는 학생이었죠. 그때만 해도 저는 세상이 그렇게 잔인할 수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어느 날 학교 앞에 검은 승용차 두 대가 멈춰섰습니다. 그날은 하늘이 유난히 잿빛이었고 공기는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교장실로 불려갔고 낯선 남자들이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짧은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의 노래 한 곡 불러보게 하라오.
그들의 말투는 명령 같았고 저는 떨리는 다리를 애써 진정시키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노래가 끝난 뒤 그들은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우린 평양 18호 관제에서 왔소. 동무는 앞으로 특별 임무를 맡게 될 거요.
그 말의 무게를 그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특별 임무라는 단어는 마치 영광스러운 무언가를 암시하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날 제 인생은 제 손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기쁨조의 시작, 그리고 감옥 같은 무대. 며칠 뒤 저는 관저 숙소로 이송되었습니다. 그곳은 평양 외곽의 고요한 숲속에 자리 잡은 고층 빌딩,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어딘가 음산한 건물이었습니다. 숙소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다른 소녀들과 함께 교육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춤, 노래, 예절, 그리고 남성을 기쁘게 하는 법까지도요. 그곳에서 만난 소녀들은 모두 저처럼 예술학교나 체육학교에서 선발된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뛰어났고 열심히 교육에 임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서로에게 왜 여기 있는 거지? 라고 묻지 않았습니다. 질문은 금기였고 침묵은 생존의 첫 번째 규칙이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순했습니다. 숨죽이고 버티고 살아남는 것. 숙소 생활은 겉으로는 화려했지만 실상은 감옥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외국산 고급 화장품, 반짝이는 드레스, 값비싼 속옷이 제공되었지만 그것은 우리를 장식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었습니다. 눈물은 사치였고 슬픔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숙소 벽에는 김일성 주석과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초상화가 걸려 있었고 매일 아침 그 앞에서 고개를 숙이지 않으면 밥조차 먹을 수 없었습니다. 감시자의 눈은 늘 우리를 따라다녔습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까지도 그들의 통제 아래 있었습니다. 그날 그리고 그 이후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고위 간부들이 처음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낸 건 교육을 시작한 지 한 2년이 지난 뒤였습니다. 그날 저는 붉은색 원피스를 입고 바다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목소리가 떨리지 않도록 이를 악물었고 무대 아래의 어두운 얼굴들을 외면하려 애썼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한 남성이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목소리가 특별하구만. 조선의 품위를 보여줄 만하오.
그는 제 손을 살며시 잡았고 그 순간 제 심장은 얼어붙는 듯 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그의 사적인 위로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 의미를 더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은 이해하실 겁니다. 밤마다 저는 그의 호출을 받아야 했고 아침이면 아무 일도 없었던 듯 화장을 고치고 머리를 정돈한 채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모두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있었지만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곳에서 말은 곧 위험을 의미했습니다. 어느 날 제 옆방에 살던 소녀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단지 혼자 방에서 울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감시자는 그녀의 눈물을 충성심 부족으로 간주했고 그날 밤 그녀는 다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영애였습니다. 항상 웃으며 저에게 귀한 사탕을 건네던 19살의 밝은 소녀였죠. 그녀가 사라진 뒤 저는 그녀의 방 앞을 지나갈 때마다 고개를 숙이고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두려움이 제 몸을 휘감았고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감정조차 버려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기쁨조라는 이름 아래 우리는 울지도 웃지도 흔들리지도 말아야 했습니다. 조금이라도 흐트러지면 그것은 곧 불충으로 간주되었고 그 대가는 너무도 잔인했습니다. 어느 날 저에게도 경고가 떨어졌습니다.
이제 네 몸엔 조선의 상징이 새겨졌으니 배신은 곧 사형이요.
그 말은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2013년 장성택 처형 이후 숙소 전체가 뒤집어졌습니다. 몇몇 소녀들이 끌려갔고 그들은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금지되었고 그들이 존재했다는 흔적조차 지워졌습니다. 같은 방을 쓰던 연화도 사라졌습니다. 연화는 20살이 채 되지 않은 소녀로 생리도 멈춘 채 점점 말라갔습니다. 그녀는 밤마다 작은 목소리로 고향 이야기를 하곤 했습니다. 선혜야, 우리 동네엔 강이 있는데 여름이면 아이들이 거기서 물장구를 쳤어. 그녀의 목소리는 늘 떨렸고 저는 그녀가 무너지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녀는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저기 연화는 어디 간 겁니다? 제 질문에 아무도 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날 밤 우리는 또 다른 소녀가 연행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울며 소리쳤습니다. 엄마야, 나 잘못 안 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그 비명은 제 가슴에 칼처럼 박혔고 평생 잊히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 소녀는 상부의 특별 접견 지시를 거절했다는 이유로 퇴출되었습니다. 지도자 앞에서 몸을 사린 건 곧 불충이다라는 한마디로 그녀의 삶은 끝났습니다. 그날 이후 숙소에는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말수는 줄었고 심지어 꿈조차 꾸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잠을 자다가도 문 두드리는 소리에 심장이 멈출 듯 뛰었습니다. 그곳은 생존이 유일한 목표인 곳이었습니다. 국외 공연 그리고 자유의 첫맛. 그런 시간이 흘러 저는 24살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드디어 국외 공연단 명단에 제 이름이 올랐습니다. 중국 대련 친선예술공연단 제3조 소속 성악 파트. 그 순간 이 지긋지긋한 이곳에서의 탈출이기에 가슴이 터질 듯 기뻤습니다. 그날 밤 저는 침대에 엎드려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평양에서의 8년 가족 없이 보낸 시간, 그리고 기쁨조라는 이름 아래 짓밟힌 청춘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그 모든 것을 이제 잠시나마 잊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중국에 도착하자마자 여권은 지도원에게 수거되었고 우리는 감시가 삼엄한 숙소로 직행했습니다.
그곳은 호텔이 아니라 CCTV가 설치된 가림막 방이었습니다. 바깥 외출은 한 명당 한 명의 감시자가 붙는 조건에서만 가능했습니다. 자유는 여전히 멀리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중국 측 공연 관계자가 저를 유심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제게 노래를 권했고 저는 그의 말 한마디에 무대 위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 무대에서 부른 노래가 중국어 자막으로 중계되자 관중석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그 순간 저는 잠시나마 예술가의 꿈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공연이 끝난 뒤 한 관객의 질문이 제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북한에선 너희가 정말 원해서 이 일을 하는 거야?
그 질문은 마치 날카로운 칼처럼 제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원한다고? 우리는 선택할 권리조차 없었는데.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살아온 인생은 단 한 번도 내가 선택한 길이 아니었다는 것을. 예술가를 꿈꾸던 소년은 권력자들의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전락했고 북한 사회의 이중적인 민낯이 제 앞에 선명히 드러났습니다. 환멸과 모멸감이 온몸을 휘감았고 저는 더 이상 그곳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탈출 그리고 자유를 향한 여정. 그날 이후 저는 틈만 나면 창문 밖을 바라봤습니다. 도로를 걷는 중국인들, 쇼핑하는 사람들, 웃으며 셀카를 찍는 아이들. 그들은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았습니다. 그 자유로운 모습이 제게는 너무 낯설고 동시에 간절한 무엇이 되었습니다. 마침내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북송되면 저는 살아도 사람으로 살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숙소 화장실 벽 안쪽에는 작은 창이 있었습니다. 공연 다음 날 밤 저는 무대용 드레스를 말아 가방에 넣고 간식으로 받은 비스킷과 생수 한 병, 그동안 몰래 숨겨둔 돈을 떨리는 손으로 서둘러 챙겼습니다. 그 작은 창을 열고 저는 몸을 구겨서 빠져나왔습니다. 밖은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발은 미끄러졌고 무릎이 찢어졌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택시를 잡아야 했지만 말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절망이 밀려오는 순간 제 말소리를 들은 한 한국 유학생이 다가왔습니다. 저 탈북하고 싶습니다. 제발 제 말 좀 들어주세요. 그는 잠시 망설였지만 제 눈빛에서 절박함을 느꼈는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지금은 위험하니 일단 몸을 숨기셔야 할 것 같아요. 제가 아는 분들과 연락해 볼게요. 그의 도움으로 저는 며칠 동안 게스트하우스에 숨어 지냈습니다. 그는 한국의 인권단체와 연결해 주었고 저는 조심스럽게 탈북을 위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중국을 떠나기 전 저는 마지막으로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비가 그치고 흐릿한 햇살이 거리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에도 작은 희망의 빛이 스며들었습니다. 지옥 같은 여정, 그리고 자유의 문턱. 중국을 떠나 태국과 라오스를 거치는 과정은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중국 공안의 눈을 피해 트럭에 실려 이동할 때마다 저는 비닐 덮개 아래 웅크려 있어야 했습니다. 숨이 가빠지면 입을 틀어막았고 체온이 올라 열이 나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라오스 국경을 넘을 때는 뱀이 우글거리는 밀림을 지나야 했습니다. 손을 뻗으면 닿을 듯한 곳에 악어가 도사리고 있는 강을 낡은 나무배에 몸을 실은 채 건넜습니다. 발목에는 물집이 터지고 피가 흘렀지만 신발을 벗을 시간조차 없었죠. 흙탕물에 빠진 적도 있었지만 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지금 포기하면 모든 게 끝이야. 마침내 태국 국경을 넘었을 때 저는 38도를 넘는 고열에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살아있었습니다. 태국 이민국 구금센터에서 3주 동안 조사를 받으며 저는 매일 밤 꿈을 꾸었습니다. 자유의 땅 한국에 도착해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꿈. 그 꿈이 저를 버티게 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으로 이송되던 날 담당자가 제게 말했습니다.
선혜 씨, 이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 말에 저는 무너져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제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새로운 삶, 그리고 전하지 못한 이야기들. 지금 저는 서울 외곽에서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 작은 창밖으로 보이는 나무들을 보며 매일 아침 커피를 마십니다. 가끔은 노래를 흥얼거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곳에서의 기억은 여전히 제 그림자처럼 따라다닙니다. 아직도 밤마다 악몽을 꾸고 문 두드리는 소리에 놀라 깨어나는 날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자로서 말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걸 압니다. 기쁨조라는 이름 아래 얼마나 많은 소녀들이 목소리를 빼앗겼는지, 얼마나 많은 밤을 울며 살아남아야 했는지, 그 사실을 세상은 알아야 합니다. 련화, 영애, 그리고 이름조차 알지 못하는 수많은 소녀들. 그들은 여전히 어딘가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이야기가 잊히지 않도록 저는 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셨나요? 이 이야기가 세상 어딘가의 선혜에게 닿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녀가 지금도 어딘가에서 벗어나길, 살아나길 바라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저는 이제 자유로운 땅에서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비록 그 노래에는 여전히 눈물이 묻어 있지만 그 눈물은 더 이상 두려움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희망의 눈물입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기억해 주세요. 우리가 잊지 않는 한 그 소녀들은 결코 잊히지 않을 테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공감이 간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다면 댓글로도 알려주세요. 많은 분들에게 즐거움과 희망이 될 것입니다.